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6장 33절의 그 마지막 부분을 인용해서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그 공급하심, 그러니까 내가 하나하나 구해서 구하는 것이 얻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 그 하나님의 공급하신 그 풍요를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보시면 산상수훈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 유명한 산상수훈. 근데 이 산상수훈의 말씀 중에 특별히 6장을 보시게 되면 주님께서 무리에게 25절부터 33절에서 이런 말씀을 주세요. 원래 다 읽으려고 했는데 다 읽지 않고 33절만 읽을 건데요. 25절부터의 내용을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25절부터 33절에 걸쳐서 이런 말씀을 주세요. 너희 신앙인들아, 너희는 너희 목숨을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지 마. 지금으로 치면 너희들 어떻게 먹고 살까 걱정하지 마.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쌓아두지도 않고 그저 공중을 날고 있는 새도 하나님께서 먹이시는데 그 하나님을 믿고 염려하지 마. 너희가 염려한다고 뭘 바꿀 수 있니? 너희 키를 한 자라도 크게 할 수 있니? 너희가 염려한다고 해서 네 생명을 하루라도 더 연장할 수가 있니? 도대체 너희가 염려한다고 뭘 할 수 있냐? 다 부질없어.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진 들풀도 하나님께서 입히시는데 그 하나님 믿고 염려하지 마라. 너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의 필요를 다 아신다. 너희들이 하나하나 말 안 해도 다 아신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진짜 진짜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풍요를 원한다면 이방인처럼 하나하나 세상 것 구하지 말고 너희의 모든 필요를 아시는 아버지께서 너희를 위해서 마음껏 공급하실 수 있도록, 일하실 수 있도록 오늘 첫 번째 본문 마태복음 6장 33절, 마태복음 6장 33절을 함께 읽을 겁니다. 너희 모든 필요를 아시는 아버지께서 너희를 위해 마음껏 일하실 수 있도록 마태복음 6장 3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가 따로 구하지 않아도 너희의 필요를 아시는 주님께서 알아서 채워주실 거니까 너희는 뭘 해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근데 이 약속이 믿어지시나요? 물론 지금 눈앞에 있는 문제를 뻔히 놔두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한다고 뭔가를 한다는 게, 이거 뻔히 놔두고 지금 뜬금없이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한다고 뭔가를 기도한다는 게 참 어렵다는 거 저도 느낍니다. 어려워요. 쉬운 일이 아니죠. 하지만 분명히 성경 말씀하고 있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해줄 거다. 너에게 풍성함이 무언지를 경험시켜 줄 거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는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서 풍요의 삶을 살 수 있는 그 방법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찾아보려고 해요. 근데 어떻게 찾을 거냐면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어요. 어떻게 찾을까? 그러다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서 하나님의 넘치는 공급하심을 받았던 인물 한 명을 살펴보면서 그 방법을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본문이에요. 오늘 두 번째 본문 열왕기상 3장으로 갈 겁니다. 열왕기상 3장. 열왕기상 3장이에요. 열왕기상 왕으로 가서 왕의 3장. 자, 3장 지금 바로 읽진 않을 거예요. 이게 순서대로 3절부터 쭉 읽진 않을 겁니다. 그냥 부분적으로 딱딱딱 말씀을 나누면서 같이 읽어볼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열왕기상 3장 자, 펼쳐놓으시면 됩니다. 자, 3장을 보시게 되면요, 솔로몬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이라는 인물이 바로 우리가 오늘 연구할, 우리가 알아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서 이 모든 것을 다 소유한 인물이었어요. 자, 그럼 그가 어떤 인물이었는지, 정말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 한번 말씀을 찾아볼 겁니다. 먼저 5절을 함께 읽을게요. 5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5절. 기브온 그 부분이요. 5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네. 5절을 보시게 되면 여호와께서 밤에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셔서 솔로몬이 누렸던 그 풍요, 그 풍성한 공급하심의 직접적인 이유가 되는 질문을 주시죠. 어떤 질문이었나요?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이 질문을 주세요. 그런데 그 역사적인 질문에 솔로몬은 9절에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9절로 넘어가서 9절을 읽을 거예요. 9절, 9절, 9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무엇을 줄까라고 물으시는 주님의 질문에 솔로몬이 뭐라고 대답했나요? 듣는 마음. 듣는 마음을 주셔서 제가 주의 백성들을 잘 재판해서 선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는 대답을 합니다. 솔로몬이 구한 거 듣는 마음이었어요. 듣는 마음. 자, 이 듣는 마음에 대해서 잠깐 생각해 볼 건데요. 어떤 번역본에서는 이 듣는 마음을 지혜로운 마음이라고 해석을 해요. 듣는 마음 혹은 지혜로운 마음. 근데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요, 이 레브 쇼메아라고 하는데 이게 원어적 의미가 듣는 마음, 경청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듣는 마음, 경청하는 마음. 자, 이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먼저 어쨌든 그렇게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구하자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대답을 기쁘게 여기십니다. 10절을 제가 읽을게요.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이런 약속을 솔로몬에게 주십니다. 11절로 13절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1절 읽을게요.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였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를 구하지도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12절.
내가 네 말미암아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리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네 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마지막 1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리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아멘.
아멘.
자, 솔로몬의 그 대답, 듣는 마음을 주세요. 그 대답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했고요. 그래서 솔로몬은 자신이 구했던 것은 물론이고 구하지 않은 것까지 풍성히 공급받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됐죠. 한마디로 솔로몬의 삶에 풍요가 열린 거예요. 만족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 거죠. 그렇다면 이 솔로몬의 대답, 듣는 마음을 구한다는 이 대답이 뭐길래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기뻐하셨고 솔로몬이 원하지도 않는 풍요까지 주셨을까? 우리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돼요. 자, 이미 말씀드린 대로 솔로몬은 무엇을 해줄 거라는 주님의 질문에 듣는 마음을 달라고 하셨죠. 듣는 마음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듣는 마음을 얻어서 선악을 분별해서 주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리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거예요. 그렇다면 이 듣는 마음이 뭐길래 이 듣는 마음을 소유하게 되면 선악을 잘 분별할 수 있게 되고 또 그 듣는 마음이 뭐길래 하나님께서 그걸 구했던 솔로몬을 기뻐하셨을까?
이것을 찾기 위해서 먼저 솔로몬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솔로몬이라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미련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기본적으로 선과 사리를 분별하는 그런 멍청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열왕기상 2장 9절을 보시면 그러나 그를 무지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이 다윗이 솔로몬에게 해준 얘기예요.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넌 충분히 알 수 있어. 왜? 넌 지혜로운 사람이니까. 거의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그러니까 솔로몬이라는 사람은요, 아버지 다윗이 보기에는 하나님 마음 합한 자 다윗이 보기에도 야, 얘 진짜 똑똑한 애다, 지혜로운 애다라는 느낌이 들었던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이미 충분히 현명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합니다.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선악을 분별할 수 있게 듣는 마음을 주세요. 그리고 그렇다는 건 분명 솔로몬이 원했던 이 분별할 수 있는 힘, 듣는 마음이라는 것은요, 일반적인 분별력과는 다른 분별의 힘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솔로몬은 충분히 분별력을 갖고 있었어요. 충분히 지혜로운 사람이었죠. 그런데 굳이 분별할 수 있는 힘을 얻기 위해서 듣는 마음을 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솔로몬이 원했던 이 분별력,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이 분별력이란 뭘까요? 이미 충분히 지혜로웠는데 솔로몬이 원했던 이 분별력은요, 어떤 분별력이었냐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인간이 태성적으로 갖게 된 자기 의에 의한, 내 생각에 의한 분별이 아니라 모든 만물의 최종 심판자께서 보시는 그 분별, 선과 악, 심판자께서 보시는 선과 악, 심판자께서 보시는 옳은 것과 그른 것, 그것을 분별하는 능력을 원했던 거예요. 내 판단력으로, 내 뛰어난 판단력으로 주님의 백성을 판단해서 다스리려고 했던 게 아니라 당신의 백성이니까 아버지의 뜻을 알아서 판단하기 원했습니다라는 그 분별력을 원했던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나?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죠? 하나님의 깊은 곳까지 아시는 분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분이 누군가요? 바로 성령님이죠. 그래서 솔로몬이 구했던 그 듣는 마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선악을 분별하는 능력을 갖게 하는 이 듣는 마음은 성령님의 조명을 분별해서 알아듣고 알아들을 수 있는 귀를 얘기해요. 성령님의 조명, 이 소리 중에 우리 음성을 들을 때 여러 소리들이 들리잖아요. 그 중에 성령님의 음성을 분별해서 듣고 알아들을 수 있는 귀. 계시록에 얘기하죠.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소리를 들어라. 바로 그 귀를 원했던 거예요. 솔로몬은 그 귀를 원했던 거예요. 성령께서 교회에게 하시는 그 말을 들을 수 있는 귀, 성령님의 음성을 감지해낼 수 있는 귀.
그리고 그 귀를 소유할 수 있을 때, 소유하게 되었을 때 그는 하나님의 마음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들을 수 있는 듣는 마음을 듣게 된 거죠. 들을 수 있게 됐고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되었을 때 그는 자신의 의가 기준이 아닌 내 생각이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따라 분별할 수 있게 됐죠. 어쨌든 그래서 솔로몬이 구했던 것은 바로 뭐야? 성령님의 조명을 들을 수 있는 분별력을 구했던 거예요. 이 나눔이 닿으시죠? 솔로몬이 구했던 것은, 솔로몬이 구했던 듣는 마음이 뭐다? 성령님의 조명을 분별해서 알아들을 수 있는 귀였다. 그리고 그렇게 주님께서는 그 분별력을 구한 솔로몬의 대답에 기뻐하시고 솔로몬이 원했던 그 지혜는 물론이고 구하지 않은 부귀와 영화까지 주셨죠. 그리고 우리는 이 듣는 마음을 구했던 솔로몬의 이 대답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 제가 과거에 한 설교에서 성도님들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 것은 성령님을 구하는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지금에 와서 말씀을 묵상하고 복음서의 말씀과 이 솔로몬의 삶을 돌아보면서 묵상하는 가운데 조명을 받아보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은 단순하게 성령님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그것도 포함되지만 내가 나를 위해서 지금 이 땅에서 원하는 것, 나의 세상적인 필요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영적인 것을 구하는 것, 바로 그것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라는 걸 조명받게 됐어요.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위해서 영적인 것을 먼저 구하는 것. 말씀을 다시 볼게요. 열왕기상 3장 11절, 그냥 제가 읽을게요. 3장 11절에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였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를 구하지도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무엇보다 먼저 송사를 듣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솔로몬의 당시 솔로몬 왕의 상황을 보면요, 위아래는 강대국들이 떡하니 버티고 있어요. 그런데다가 자신을 위협하는 존재들이 있죠. 솔로몬이 바로 왕이 된 게 아니잖아요. 막 형이 막 먼저 왕 되고 막 그랬는데 이게 복잡한 정치적 상황이 있었잖아요. 그런데다 아버지를 모욕했던 적들이 뻔히 둘러싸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복잡한 상황 속에서 왕이 됐단 말이죠. 이런 상황이었다면 솔로몬은 충분히 나의 안전을 구하거나 저 지켜주세요. 저들로부터 공격받지 않게 해주세요. 아니면 나라가 부강해져서 나라가 망하지 않기를 구하거나, 아니면 지금 자신을 위협하고 있고 아버지를 모욕했던 그 세력들을 진멸시켜주세요 라고 충분히 기도할 만도 해요. 왕이 올라가자마자 걱정되는 것들을 다다다다 나열하면서 기도할 만도 하단 말이죠. 하지만 솔로몬은요, 자신을 위해서 그런 것들을 일단 먼저 구하지 않고 그걸 다 내려놓고 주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게 먼저 영적인 걸 구했다는 거예요. 솔로몬은 그것부터 구했어요. 상황이 이 엉망진창이야. 그런데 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주님의 백성을 다스리는 게 제일 중요해. 왜? 주의 일이니까. 그리고 이번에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그렇게 주의 일을 위해서 영적인 것을 구하는 것이 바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되면 오늘 말씀처럼 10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기뻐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기쁨은요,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구하지도 않았던 공급을 받게 합니다. 기쁜 거예요. 내 자녀가 나를 기쁘게 해요. 주고 싶은 거죠. 자녀가 핸드폰 사주세요. 뭐 사주세요. 라고 말을 해주지 않아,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나에게 너무 기특하게 하는 거예요. 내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거예요. 주고 싶죠. 하나님의 관심이 쏠립니다. 하나님의 부어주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신 거죠. 그리고 그렇게 누리는 풍요가 먼저 그의 나라의 의를 구할 때 누리는 풍요였던 거였어요. 이렇게 성경은 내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렇게 기뻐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구하지도 않은 것들, 나의 필요들을 다 채워주실 거라고 분명 기록하고 있죠. 근데 여기까지 이르면 우리는 이런 의문에 가질 수 있어요. 어떤 의문이냐? 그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은 나 자신을 위한 게 아니라, 세상적인 걸 구하는 게 아니라, 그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영적인 걸 구하는 거 알겠다 이거예요. 그리고 솔로몬도 그렇게 해가지고 복 받았다. 오케이, 다 알겠다 이거예요. 근데 있잖아. 그럼 어떻게 먼저 그의 나라 의를 내가 구할 수 있지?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선택을 할 수 있냐는 거예요. 맨날 이렇게 하라고 권면을 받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그걸 할 수 있냐는 거죠. 그 선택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선택을 할 수 있을까? 내 거 안 선택하고. 이 답을 찾기 위해서 또 성경을 뒤져봤죠. 그러면서 우리 지금부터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서 풍요를 누렸던 솔로몬의 그 모습, 마음가짐, 자세, 어떤 태도를 살펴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이 마음을 소유할 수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결국 솔로몬과 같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려면 5절의 그 질문 있잖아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고, 그 질문 받기 이전의 모습과 이후의 모습을 모두 소유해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가 있어요.
질문 받기 전에 이런 모습을 해서 솔로몬이 질문 받았거든요. 그리고 그 질문에 이런 대답을 해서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대답을 해서 그가 풍요를 누렸어요. 그런데 결국 요 대답은요, 요것만 알아서 질문 이후에 요 상태만 가지고 대답한 게 아니에요. 요 전체의 태도와 모습을 가졌기 때문에 이 대답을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질문 이전과 이후로 나눠서 그 모습과 태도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질문받기 이전의 모습 중에 우리가 닮아야 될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냐면 열왕기상 3장 3절로 4절, 3절로 4절을 보시면 이런 기록이 있어요. 이거는 3절 4절은 같이 읽어볼 거예요. 먼저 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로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아멘. 솔로몬은요, 여호와를 사랑했어요. 솔로몬의 상태는요, 여호와를 사랑한 상태였어요. 그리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던 다윗, 자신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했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사람들이 얘기하고 있는 그 삶의 법도, 말씀, 진리 안에서 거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물론 그가 뭐 산당에서 제사했다는 기록이 있는데 이건 어쩔 수가 없었어요. 당시엔 성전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산당에서 제사 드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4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왕이 제사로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아멘. 그리고 솔로몬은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1,000번제를 드렸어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담아서 1,000번제를 드렸죠. 그리고 나서 주님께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꼬라는 질문을 받습니다. 여기서 끊고 우린 3절과 4절을 통해서 솔로몬은 어떤 모습을 닮아야 할까? 주님을 사랑했고 주의 법도를 지켰고 1,000번제를 드렸던 모습을 닮아야 된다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러면 이 대답에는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어떤 문제냐? 사랑하고 법도를 지키는 거 지금 할 수 있어요. 네. 근데 1,000번제 어떻게 드릴까요? 1,000번제 우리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요? 이 답을 찾기 위해서는요, 1,000번제에 담겨져 있는 의미를 제대로 알아야 돼요. 자, 레위기에 기록된 5대 제사 중에 첫 번째 기록된 이 번제라는 거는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예수님의 희생적인 죽음과 헌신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든 기독론적으로 이제 이거 예수님의 그 죽으신 그 번제의 제물이 예수님이고요, 뭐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런데요, 이런 거 잠깐 밀어놓고 1차적으로 그때 사람들만 생각해 본다 이거예요. 1차적으로 그때 사람들은 어떤 의미에서 이 제사를 지냈냐면, 하나님에 대한 죽음과 같은 헌신을 다짐하면서 이 제사를 드렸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 제물을 보면서 그 죽어가잖아요. 막 갈기갈기 찢겨 죽어가요. 그 제물이 바로 나라 이거예요. 내 죄 때문에 죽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도 저렇게 죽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그래, 이제는 내가 저렇게 죽었으니까 나도 새롭게 주를 위해 살아야겠다 라는 다짐을 하면서 번제를 드렸다고 해요. 나도 저렇게 죽었구나. 제물이 찢기고 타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게 나다. 나도 저렇게 죽었구나. 그래서 이 3절, 4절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닮아야 될 모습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그 사랑 가운데 주의 법도를 지키고 1000번의 제사를 지내면서 그 제물을 보면서 그게 나구나라고 생각하면서 나도 이제 죽었다. 남은 생을 주를 위해 살겠다라는 다짐을 했던 그 모습을 우린 닮을 수 있어야 돼요. 솔로몬이 이렇게 하면서 제사를 지냈던 거예요. 주를 사랑해. 주의 법도를 지키면서 1000번의 제사를 지내면서 1000번의 다짐을 했던 거죠. 내가 주를 위해 죽겠다. 내가 주를 위해 살겠다. 나는 이미 죽었다. 여기까지가 바로 질문 이전에 우리가 닮아야 될 솔로몬의 모습이었어요. 그러면 질문 이후에, 이 부분은 짧습니다. 질문 이후에 닮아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이었냐? 열왕기상 3장 7절과 8절 그리고 9절을 보시게 되면 이건 그냥 제가 읽을게요. 솔로몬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요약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주여, 주께서 저를 주의 종 다윗을 대신해서 왕으로 세워주셨는데 저는 작은 아이입니다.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참 작은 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마땅히 행할 바를 알지도 못합니다. 그런데 주께서 이렇게 주의 택하신 주의 백성을 다스리는 위치에 놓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아이인 저는 이들을 다스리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감당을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주님, 저에게 주님의 마음을 듣는 귀를 주사, 듣는 마음을 주사 이 주의 백성을 잘 재판해서 다스릴 수 있도록 저를 좀 도와주세요라고 대답을 해요. 주님을 사랑했고 주의 법도를 지켰고 1000번의 제물을 주면서 헌신을 다짐했던 이 솔로몬은 이 대답 속에서 두 가지를 인식할 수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죠. 그게 뭐였냐? 하나는 자신 부족하다는 거예요. 내가 부족하다. 나 잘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진실을 보고 나니까 나 되게 똑똑한 줄 알았는데 막상 하나님 앞에서 주의 일을 하려고 보니까 내가 부족하다는 걸 알아버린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통치해야 될 나의 이 백성이 사실은 내 백성이 아니었다라는 걸 알았던 거죠. 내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내 백성입니다 라고 하지 않았다는 거죠. 주의 백성이었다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나는 부족해. 내 힘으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리고 내가 쥐고 있는 이 땅에 내가 쥐고 있는 이 내 것들을, 나의 지위나 나의 백성이나 나의 힘, 이 모든 것들이 사실 내 것이 아니었더라.
바로 이것이 우리가 7절, 8절 안에서 우리가 닮아야 될 솔로몬의 모습이었죠. 그리고 이 모습도 우리가 닮았을 때 우리는 솔로몬과 같이 내가 구하지 않아도 공급받는 풍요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오늘 나눔은 성경을 순서대로 읽지 않아서 이것저것 이것저것 복잡했는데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린 그동안 권면을 들어왔던 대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헌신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원하는 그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또 단순히 성령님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세상적인 필요를 위해서 땅의 것을 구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영적인 것을 구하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오늘 솔로몬의 삶을 돌아보면서 그가 어떻게 영적인 것을 구하였고 어떤 영적인 것을 구하였고 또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했는지 알아봤고요. 또 그렇게 영적인 것을 먼저 구해서 어떤 풍요를 누렸는지도 알아봤고, 그리고 우리도 그처럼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떤 마음가짐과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도 5절 이 질문 이전 이후로 나눠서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닮아야 했던 모습들이 뭐였나요? 질문 이전에서 하나님을 사랑했고 그의 법도를 지켰고 하나님께 헌신하기 위한 죽음을 다짐하는 것, 그리고 질문 후에는 나의 부족함을 알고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고 내가 지고 있는 것들이 모두 내 것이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이었죠. 그래서 이제 솔로몬의 이 모습을 붙잡고 권면을 드립니다. 솔로몬과 같이 내가 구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공급되는 풍요를 원하신다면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계속 말씀드렸죠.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성경을 살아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죽음을 나의 죽음으로 여기면서 주를 위해 살기를 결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방법들도 계속 말씀드려왔어요. 그리고 그 결심과 함께 나의 약함을 깨달으셔서 나는 힘이 없음을 꼭 인정하시기 바라고, 힘이 없음을 아는 자들은 교만할 수가 없죠. 주님의 영광을 가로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나의 약함을 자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땅에 지고 있는 이 모든 것들 다 내 것이 아니라고 꼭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 있는 것들이 내 것이 아니라는 걸 인식해야지만이 하늘을 바라볼 수 있어요. 진정한 하늘에 있는 것만이 진정한 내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영적인 것을 먼저 구하시게 되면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되고 솔로몬과 같은 공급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다 끝났는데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만약 저의 이 나눔에 이런 의문이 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아니, 저렇게 살았던 사도들은 풍요롭게 살지 못했던 것 같은데 라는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들은 풍요로웠어? 라는 의문을 하신다면 저는 이렇게 답변 드리고 싶어요. 그들은 풍요로웠어요.
아니, 그게 풍요로웠다고? 왜? 그들은 풍요로웠어요. 왜? 그들은 만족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은 만족했거든요. 그들은 풍요롭게 살았어요. 그들은요, 부족함 없이 살았어요. 아무것도 전대도 차지 않고 그냥 맨몸으로 돌아다녔는데 그들은 부족함 없이 살았어요. 너무 억지라고 여기실 수 있겠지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진정한 풍요는요, 만족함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무리 많이 가졌는데도 계속 부족하잖아요. 풍요롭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필요한 것들이 모두 공급된다? 풍요로운 거예요. 물론 만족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죠. 하지만 우리가 솔로몬과 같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서 하나님께 공급을 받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 맞게, 우리의 기준에 맞게, 우리의 역할과 필요에 맞게 우리가 만족할 수 있을 만큼 풍요를 허락해 주실 겁니다. 오늘 나눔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기도하겠습니다.